드디어 인생 운동화를 찾았습니다. 하루 종일 서 있어야 하는 직업이라 이 신발, 저 신발 많이 찾아 헤매었는데요. 요거 완전 대박이었어요. 발이 편하니까 종아리가 당기는 증상도 많이 줄어들었고요.
평발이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평발 중에서도 엄청난 평발이라 운동화를 사면 항상 물집이 잡히고 아팠는데요. 이 신발은 물집도 안 생기고 아주 아주 편해요.
기대 이상으로 만족합니다.
온 가족이 WORISE 매니아가 되었어요.
출산 후 처음 산 신발, 아기띠 하고 다니며 허리랑 다리가 너무 아팠는데 아기와 제 몸무게가 분산되는지 편하게 다니고 있어요. 더 다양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워라이즈를 검색해주세요. 당신의 건강한 발걸음을 언제나 응원합니다. 워라이즈 기능성 스프링 슈즈.